아, 근데 요즘 서점이 되게 어려운데.
예, 많이 어렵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지역 서점 더 어렵겠죠?
네.
저기, 우리 원장님이 이 군청에 얘기를 좀 해가지고, 제가 뭘 했냐면요.
네, 네.
성남시에 있는 서점으로 협동조합을 만들어가지고, 성남시 관내에 있는 모든 공공도서관에 책 공급권을 줬어요.
아, 그렇죠.
이게 다 수의계약하거든요. 입찰을 하는데, 쪼개가지고 지역 서점들을 주기가 서점의 기본 운영비가 나오더라고요.
후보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명현관 군수한테 얘기해서 이성욱 군의장한테 얘기해서 반드시 실행하도록
네네.
서점 협동조합.
하겠습니다. 서점 협동. 그렇죠.
공공이 구매하는 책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사였어요. 그 서점은 그냥 가게가 아니고 이게 지역 문화 공동체의 서점 같은 플랫폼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응원합니다.
네.